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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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트티비.
안녕하세요. 디비전 에피소드 투를 기대하고 있는 위트입니다. 다음 주에 드디어 디비전 에피소드 투가 업데이트 됩니다. 디비전과 다른 거에 관련해서 방금 공지사항이 올라왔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. 일단 디비전 에피소드 투 떡밥부터 보겠습니다. 업데이트 전까지 관련 소식이 계속 공개될 예정이라 하고 이번에 알려준 건 김태풍의 역할군은 커맨더로 정해졌다는 것입니다. 이것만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뭘 지휘하는 그런 역할군일까요? 과연 개사기 직업으로 나올지 아니면 그냥 무난할지 별로일지 정말 궁금해지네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커뮤니티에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 다들 보셨나요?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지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사진에서 무엇이 보이시나요? 일단 저는 바로 앞에 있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은 좀비로 보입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보이는지 댓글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노리미트 관련입니다. 노리미트는 이번 주 업데이트로 이벤트가 종료된다고 합니다. 다음 노리미트 모드는 보아하니 시즌 투 노리미트가 나올 것 같은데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. 그리고 다른 공지사항도 있는데 이건 필요하신 분들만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결국엔 저한테는 제일 중요한 건 디비전 에피소드 투 관련인 것 같네요. 여러분들도 디비전 에피소드 투가 기대되시나요? 앞으로도 많은 떡밥이 나올 생각에 상당히 설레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